머어엉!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인 카마도 탄지로의 이름의 뜻은 숯탄, 다스릴 치, 산의 랑자가 합쳐져 숯을 다루는 남자라는 뜻입니다. 카마도라는 성씨도 부엌문 혹은 화덕이라는 뜻이라 이름과 성 모두가 카마도 탄지로가 숯쟁이 집안의 장남이라는 정체성을 표현하고 있죠. 탄지로의 카마도라는 성은 실제로 일본에서 실존하는 희귀한 성씨 중 하나인데요. 일본의 효고현에 단 열 명이 존재하는 성이라고 합니다. 이 성의 유래는 후쿠오카에 있는 카마돈 신사에서 따왔으며 이 신사는 인연을 맺는 곳으로 알려져 있지만 오니를 막는다는 의미로도 세워져 탄지로의 캐릭터성에 어느 정도 맞기도 하죠. 탄지로의 영문식 표기가 탄지로이다 보니 영어권에서는 이중 탄만 이용해 삼각함수 관련해 빗대어 이런 짤이 만들어지기도 했어요. 탄지로의 초기 주 호흡법인 물의 호흡은 우로코다키 사콘지에게서 배운 후 사비토와 마코모의 도움을 받아 전해지는 열 개의 기술에 더해 기존의 형의 변형을 더해서 사용하기도 했죠. 그러나 탄지로의 상성과 물의 호흡이 그다지 맞지 않아서 히노카미 카구라를 단련하게 된 후에는 히노카미 카구라의 체력 소모가 심하다 보니 이동기나 방어기로만 물의 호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말 중 카구라라는 단어의 뜻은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추는 춤인데 이 춤은 탄지로의 아버지인 탄주로가 신년마다 추었다고 해 누이전에서 죽음의 위기에 몰렸을 때 기억해냈죠. 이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춤은 카마도 가문의 대대로 내려져 오던 것인데 탄지로가 카마도 가문의 핏줄을 강하게 이어받아서 몸에 잘 맞아 위력이 훨씬 강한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히노카미 카구라는 탄지로가 수련한 호흡도 아니었고 육체적인 상태도 이걸 사용하기엔 무리였으며 이 히노카미 카구라 자체가 검술을 춤으로 비틀어서 계승한 것이라 불필요한 동작이 많아서 사용할 때마다 체력이 금방 바닥나는 단점이 있죠. 히노카미 카구라에서 불필요한 동작을 줄이고 미세한 손목의 움직임과 보법 등을 보정하면 헤이 호흡이 되는데 압도적인 실력차로 한방에 죽여버리기 위해 만들어낸 호흡이다 보니 여러 번 타격하는 연계기가 없고 단타형 공격이 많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지로는 이 헤이 호흡 때문인지 늘 삼십팔 도라는 평균적인 삼십육 점 오 도보다 훨씬 높은 체온을 가지고 있고 때로는 이 체온보다 더 오를 때도 있지만 체온이 오르면 오를수록 오히려 움직이기 편해서 좋다고 해요. 탄지로는 네즈코를 짊어다닐 정도로 체력이 좋은데 이건 귀살대를 하기 전에도 산에서 숯을 구우면서 다 구우면 산 아래 마을로 가 하는 일을 반복한 덕분이라고 하며 동생인 네즈코처럼 수면을 통해 전투력이 강해져 수면을 통해 체력을 회복하면서도 전투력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탄지로의 핵심 능력인 후각은 동물과 대등한 수준으로 대단해서 주들도 접촉하지 못했던 도깨비의 시조를 찾아낼 수 있었어요. 거기다 냄새를 통해서 동물들이 생각하는 걸 읽어낼 수도 있어 대화가 불가능한 네즈코의 생각을 읽어낼 수도 있죠. 벌레 같은 생물은 대화가 어렵다고 하지만 높은 지능을 가진 잭타로나 화가 나는 걸 표현하지 않는 쿄초 시노부 등 일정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으면 냄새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후각 능력은 빈틈의 실이라는 형태로 능력이 생기는데 정확히 무슨 능력인지는 밝혀지지 않아 탄지로의 전투 감각이 그냥 뛰어난 것이다, 많은 훈련을 통해 반사적으로 보이는 것이다 등 다양한 주장이 있죠. 카마도 탄지로의 검인 흑도는 헤이 호흡이 적성이 있는 사람이 처음 일륜도를 잡으면 도신이 검게 물드는데 이것을 흑도라고 부르며 검은 도신의 무늬가 불꽃 모양인 게 특징이에요. 탄지로가 대장장이 마을을 찾아갔다가 녹슨 검을 발견한 후 하가네 치카가 재련해준 탄지로의 새 검에는 검은 멸이라는 글자가 적혀있는데 코쿠시보의 회상에서 츠기쿠니 요리이치의 검에도 같은 글자가 적혀있어 탄지로의 이 검은 츠기쿠니 요리이치의 검이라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카마도 탄지로의 일륜도가 폭혈도로 바뀔 때는 네즈코가 스스로의 피를 묻힌 뒤 폭혈을 발동시켜야 혁도로 각성할 수 있었지만 해이호흡의 열세 번째 형을 재현할 때 탄지로는 본인 스스로 혁도를 만들 수 있게 되어 나중에는 혼자 도신을 붉게 물들이는데 성공했습니다. 탄지로가 맨 처음 일륜도를 잡은 뒤 도신이 검게 물들어 흑도가 되자 주변 사람들은 걱정했는데 그 이유는 지금까지 흑도를 든 검사들은 단 한 명도 주가 되지 못하고 활약도 하지 못한다는 속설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이런 속설이 생긴 이유는 해호흡이 적성이 있는 사람이 처음 일륜도를 잡으면 흑도가 되는데 요리이치가 해이호흡을 후손들에게 남기는 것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과 쿄쿠시보가 무잔의 해이호흡을 알고 있는 자들을 모두 없애버렸기 때문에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속설은 귀멸의 칼날이 완결될 때까지 맞는 속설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무잔이 토벌되는 시점은 탄지로 세대가 주가 되기엔 먼 시점이라서 흑도를 든 사람들은 주가 될 수 없다는 속설은 정확히 맞았죠. 탄지로의 돌머리는 전투할 때 큰 도움이 되는 능력 중 하나인데 이건 어머니에게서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것이라고 하며 어머니는 무려 산에서 튀어나온 멧돼지를 박치기로 격퇴시킨 적이 있다고 해요. 탄지로는 이런 돌머리를 이용해 풍주인 사네미를 한순간에 다운시켜버리기도 하는데 이 박치기를 받고 멀쩡한 인물은 상인의 삼 인 아카자가 유일하죠. 탄지로의 가장 큰 외모적 특징인 흉터는 엎어지는 난로로부터 동생인 타케루를 감싸다 화상으로 생긴 흉터입니다. 이 반점은 해이호흡으로 신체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렸을 때 짙어지는 게 특징인데 탄지로는 사고로 인해 흉터가 생긴 뒤 반점이 발현되어 렌고쿠 신주로가 탄지로를 선택받은 해이호흡 사용자라 믿을 때도 본인은 그걸 모르고 부정했죠. 또 다른 외모적 특징인 귀걸이는 화투패 모양으로 그려져 있지만 이 모양이 하필 욱일기와 비슷하게 생겨서 국내에서 방영된 귀멸의 칼날 애니판에서는 이렇게 변경되어 나왔습니다. 탄지로는 늘 귀걸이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으로 등장하지만 실제로는 늘 귀걸이를 끼고 있진 않고 귀가 가려울 때는 빼놓을 때도 있다고 해요. 탄지로는 검붉은색의 대원복에 하오리를 입는데 이 하오리는 카마도 가문의 무늬인 바둑판 무늬가 그려져 있는 게 특징이에요. 또한 차고 있는 각반은 기우와 같은 각반이죠. 탄지로는 귀멸의 칼날 외전인 귀멸학원에서도 늘 이 귀걸이를 하고 다녀서 선도부에게 따가운 눈총을 받고 있는데요. 기유는 탄지로를 볼 때마다 죽도를 휘둘러 때려잡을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그때마다 허리 굽혀 사과하거나 도망가면서도 허리 숙여 사과하고 있죠. 우로코다키는 탄지로가 본인이 낸 시험을 통과하자 애군에게서 지켜줄 여우 모양의 가면을 주는데 이 여우 가면 한쪽 이마에도 해일 모양이 있어서 일부러 넣은 복선으로 평가받기도 해요. 탄지로는 음치라서 노래를 시켰더니 듣는 사람 귀가 찢어지는 소리를 내고 그림 솜씨도 형편없는 수준이라 운동을 제외한 예체능 계열에는 소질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귀멸의 칼날 외전인 귀멸학원에서는 학교의 밴드 하이카라반카라 데모크라시에서는 보컬을 맡고 있는데 압도적으로 음치라 듣는 사람의 신경을 긁고 음악교사인 쿄가이는 탄지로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 속이 안 좋아질 정도라고 해요. 탄지로는 대신 요리를 굉장히 잘해서 합동강화 훈련편에서 밥과 생선을 잘 굽는다고 하자 평소와는 다르게 매우 거만한 표정을 짓기도 합니다. 이후에는 엄마라는 별명이 붙어서 엄마라고 불리기도 하죠. 거기다 요리 외에도 다른 가사 또한 매우 잘해서 환락의 거리 에피소드에서 가게안잡이를 굉장히 잘 소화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모습 때문인지 귀멸의 칼날의 외전인 귀멸학원에서는 빵집 지방 장남으로 나오는데 여기서도 직접 빵을 굽습니다. 이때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매일같이 빵 천 개를 만들고 장사 세팅을 한 뒤 아침잠이 많은 네즈코를 짊어지고 학교에 가 외전에서도 늘 네즈코를 짊어지는 건 변하지 않죠. 탄지로는 두릅을 굉장히 좋아해서 두릅을 볼 때면 일부러 관심 없는 척 평온한 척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두릅을 보자마자 콧구멍을 벌렁거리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모두 눈치채고 있다고 해요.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는 탄지로는 여러 사람과 편지를 주고받고 있는데 우로코다키 사콘지, 센주로, 우주일가 등 다양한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낸다고 합니다. 시나즈가와 사네미에게도 편지를 보내고 있지만 사네미가 글을 읽을 줄은 아는데 쓸 줄을 몰라서 매번 답장 대신 선물을 두고 간다고 해요. 탄지로는 아버지 대신 다섯 명의 동생을 부양해서 연하의 아이들이 본인을 따라도 잘 의식하지 않지만 본인보다 연상인 타마요, 코초 시노부, 칸로지 미츠리를 의식하며 아예 코피까지 뿜기도 했어요. 탄지로는 너무 솔직한 성격 때문에 억지로 거짓말을 하려고 하면 얼굴이 뒤틀리는 거부 반응이 생길 정도로 솔직한 캐릭터인데요. 대신 제대로 분노하면 평소에 솔직하고 착한 모습과는 반대로 피눈물을 흘릴 정도로 분노하면서 눈동자도 초점이 풀리는 등 이성을 잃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탄지로는 사람과의 대화에서는 말을 굉장히 잘하지만 반대로 설명은 정말 못해서 전집중 호흡을 수련할 때 제니츠나 이노스케에게 본인의 생각을 설명했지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도 했어요. 일본의 한 정신과 의사는 탄지로가 트라우마로 인해 정신병적 증세를 보인다는 분석을 하기도 했는데 사실 이건 소년 만화적인 캐릭터 특성을 현실에 대입한 것이어서 재미로만 봐야 하는 것이라고 하죠. 탄지로의 집 근처에는 푸른 피안화가 자라고 있었는데 그것은 요리이치의 아내인 우타가 묻힌 자리라고 합니다. 이 사실이 본편에서는 언급된 적은 없었지만 그 푸른 피안화는 옆에 있는 꽃을 따다 상해서 말라버렸다고 해요. 탄지로의 성우는 일본어판에서는 하나에 나츠키, 영어판에서는 잭 아길라, 한국어판에서는 이경태가 맡고 있어요. 탄지로의 영어판 성우인 잭 아길라는 귀멸의 칼날을 예전부터 좋아했었는데 그때부터 탄지로 배역이 되기를 바랬어서 탄지로 배역을 따냈을 때 매우 기뻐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 카마도 탄지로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고 멍 때리셨나요? 그럼 모두 멍 때리자!